단원다지기 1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D와 선분 BC가 평행하는 등변 사다리꼴 ABCD에서 선분 AD의 길이와 선분 DC의 길이가 같고 각 ABD 크기가 30도일 때 각 BDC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우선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지금 얘네 얘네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이 길이, 이 길이. 그리고 따져보면은 지금 결론적으로 이 길이, 이 길이가 같으니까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. 그럼 이 각이 30도면 이쪽 각도 30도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우리 이 각은 180도에서 30도 두 개 더한 각을 뺀 각과 같으니까 120도가 되겠죠. 자, 근데 등변 사다리꼴 성질에 의해서 우리 각 A와 각 ADC 크기는 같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각의 크기는, 각 BDC 크기는 120도에서 30도를 뺀 각과 같다. 90도가 되겠네요. 정답은 90도입니다.